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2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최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나와 일하라. 너 주의 사람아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13장 1절부터 14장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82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13장 1절부터 14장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러지겠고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오직 들짐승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에서 뛸 것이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너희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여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새롭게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한 주를 살아가실 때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그 평안이 늘 가득하시길 빕니다. 그리고 주님과 늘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어제 목사님 말씀처럼 주님이 나의 인생의 해답이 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주님과 늘 이렇게 동행하려고 애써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새벽에 계속해서 이사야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아마 성도님들께서 듣기에 조금은 부담스러운 말씀들이 계속 선포될 겁니다.
계속해서 이사야 말씀을 두 장씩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데, 이번 한 주간은 계속해서 심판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오늘도 바벨론에 대해서, 아수르에 대해서, 그리고 블레셋에 대해서 이렇게 심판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는데, 이번 한 주간 동안은 하나님의 백성의 땅을 중심으로 그 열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심판하시는 내용들이 선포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누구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또 무엇을 깨닫고 삶에서 살아내야 되는지 함께 고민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13장부터 14장의 말씀은 그 중심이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에 대해서 하나님이 경고하시고 심판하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바벨론과 큰 전쟁을 치르시겠다고 선언을 하십니다. 13장에 보면 하나님이 전쟁을 준비하시고 군대를 모으시고 또 바벨론에게 너도 군대를 모으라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대해서, 그 거대한 제국이었던 바벨론에 대해서 전쟁을 하자고 하시는 것일까? 그러시면서 바벨론의 심판을 선포하시는 것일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14장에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바벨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바벨론을 심판하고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시는가? 14장 4절부터 11절에 보면 바벨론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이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압제하고 억압하고 그리고 세계를 황무하게 하고 다른 성읍들을 파괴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도륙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맞지 않다고 보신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전혀 맞지 않는 모습을 바벨론이 살아냈던 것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멸하려고 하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똑같이 우리에게 적용할 수가 있죠. 우리는 오늘의 삶 속에서 정의로운가? 우리는 오늘의 삶 속에서 공의로운가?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내는가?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야 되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의가 거대 제국을 통해서, 아니면 바벨론 왕을 통해서, 아니면 바벨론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길 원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동일하게 요청되어지고 있죠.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 그리고 내 자녀들, 내 가족들, 나와 함께 일하는 직장의 동료들, 공의와 정의가 실천되어지는 가장 가까운 곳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서 행했고 억압하고 폭력적이고 파괴적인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겠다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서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습니다. 14장 12절부터 14절 한번 볼까요? 14장 12절부터 14절에 보면 바벨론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이렇게 부릅니다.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계명성이 된 아침의 아들이 어떻게 말을 합니까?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13절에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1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간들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겸손히 그와 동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계명성이라 불리는 이 바벨론은 스스로 높아지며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것을 끔찍히 싫어하시죠. 그런데 바벨론은 교만하고 폭압적이고 파괴적인 삶을 살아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심판을 경고하실 뿐만 아니라 무자비한 날이 되게 하고, 그리고 공포에 질리게 되는 날, 그리고 살육이 진행되는 날, 진노와 분이 맹렬히 타오르는 날이라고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이 멸절되는 날이라고 하나님은 선포하시면서 바벨론의 그 교만한 것들, 정의롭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책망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결국이 어떻게 되겠다고 하나님 오늘 선포하십니까? 죄악의 도시를 상징하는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철저하게 처참하게 멸망당하고 조롱당할 것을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말하신 이가 누구인가? 14장 22절, 23절 그리고 이하에서도 계속 말씀하시기를 만군의 여호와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옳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를 징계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어떨 때요? 우리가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뜻과 반하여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 대면할 생각을 하셔야만 합니다.
우리 너무 미약하신 존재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내게 베풀어진 사람들 앞에서 교만하여 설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한판 전쟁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심판만 선포하지 않아요. 14장 1절부터 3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선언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우리 14장 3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날, 그 날이 어떤 날이냐면 바벨론이 멸망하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철저히 무너져 조롱당하는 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안식하게 되고 회복이 되고 생명을 누리게 되는 날로 선포하고 계세요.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다른 사람들로부터 억압을 당하는, 아니면 갈등 가운데서 피해를 보고 계신 분 계십니까? 14장 1절부터 12절에, 1절부터 2절에 보면 그들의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그네가 되고 그리고 노비가 되고 사로잡혀가고 그랬던 사람들이 다시 회복되어져서 슬픔과 곤고와 수고에서 그리고 강제 노역에서 놓여 자유롭게 되어지는 그 회복을 말씀하고 계신 것을 듣게 되죠. 우리 성도님들 혹시 힘듦과 어려움과 갈등 가운데 계십니까? 아니면 위협적인 상황에 놓여 있는 분 계십니까? 아니면 그런 분들을 보고 계십니까? 이때 이 말씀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의와 정의로 살아가도록 부르셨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회복과 안식의 날을 선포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억압했던 이들에게는 오히려 그것이 심판의 날이 된다는 것, 여호와의 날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새벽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정의와 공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다른 이들 앞에 겸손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 말미암아 심판의 날이 아니라 안식의 날을 경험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교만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앞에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며 또 의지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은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올해 표어가 사랑과 용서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여러 모양으로 육체적으로 질병 가운데 힘겨워하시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믿음에 강건해질 수 있도록, 영육간에 강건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며 겸손하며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훈련받고 계시는 또 새로운 일꾼들을 위해서도 잘 훈련받고 주님 기뻐하시는 일꾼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를 간절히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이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바벨론과 같이 자기의 뜻과 자기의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 세상 가운데서 나타내라고 부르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던 바벨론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겸손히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종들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부르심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들 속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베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나와 관계 맺는 모든 가정과 그리고 성도들과 그리고 교회에 안팎에서 만나는 모든 동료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용서를, 그리고 무엇보다도 겸손히 그들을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혹 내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기억하시며 회복시켜 주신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안식의 날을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그 기쁨을 선포하며 그 생명을 나눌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올 한 해 사랑과 용서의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온 교회가 합심하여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값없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용서를 우리가 누렸습니다. 그러하오니 온 몸과 온 삶과 온 뜻과 힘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베푸신 그 은혜 아래 겸손히 용서를 구하며 용서를 나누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 가운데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그리고 수술을 앞두고 또 수술을 하셨고 아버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참 많습니다. 아울러 오늘 수술을 앞두고 계신 성도님도 계십니다. 하나님, 그 수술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참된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하고 계시는 성도님들, 연로하신 어르신들, 아버지 하나님 한 분 한 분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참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육간에 강건하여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더욱더 키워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길이 아닌 주님의 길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준 일꾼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훈련의 기간들을 능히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잘 훈련받아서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훌륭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의 삶 가운데 훈련받는 모든 과정 가운데 그들의 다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간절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새벽도 그리고 오늘 하루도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